네, 안녕하세요. JD스탁의 건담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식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그리고 투자 성향이 보수적이신 분들한테 딱 맞는 그런 종목을 좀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주식을 시작할 때는 어떤 종목을 매수하냐를 그 생각을 떠올린다면 의식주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분들이 생활을 하시는데 가장 필수적으로 한 일주일에 5회 이상 사용하는 것들, 그런 그 제품들이나 실생활에서 진짜 도움이 되고 있는 그런 거에 대한 제품을 제조사를 딱 체크를 한 다음에, 아, 이런 거에 생필품에 대해서 내가 평생 쓸 수 있구나, 아니면은 앞으로 내가 안 쓰더라도 한 20년 동안은 그 회사는 존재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의식주의 생활에 맞는 종목을 주식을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주식을 시작을 할 때 15년 전에도 엘지생활건강 같은 우리 칫솔, 치약, 비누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그냥 먹고 쓰고 이마트 이런 관련 종목, 의식주의 관련 종목을 매수를 하면 되는데, 지금 벌써 엘지생활건강도 최근에도 한 130만원에서 140만원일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주식에 신경을 쓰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식생활에 딱 맞는 엘지생활건강 같은 관련 종목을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제 160만원대를 좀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170만원, 180만원대도 갈 수 있으나 눌림목 자리에서 이런 주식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생필품 아니면 내가 먹고 쓰고, 그리고 아니면 잠자리나 이런 그런 아니면 가구 이런 쪽에서 여러분들 가전제품 그런 쪽 LG, 삼성, 그래서 그 보수적인 분들은 대형주를 좀 매매를 하시는 것 같고요. 최근에 카카오하고 네이버 이번에 코로나19로 인해서 주가가 바닥 대비해서 150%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카카오라는 종목은 실생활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카카오톡을 다 쓰고 있고, 이제 카카오뱅크 혹은 카카오 이제 페이도 이제 내년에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가 내년에 한 10조 원 정도로 상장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더 초과될 거라는 그런 추측성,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결론은 그때 상장할 때쯤 되면 모회사인 카카오는 재평가를 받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카카오가 최근 차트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네이버도 괜찮은데, 네이버는 온라인 마켓에 결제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녹색 창이죠. 그런데 저는 카카오를 좀 가장 매력적으로 보는데, 이제 헤드앤숄더 나오고 이제 조정을 1파, 2파, 3파, 4파에서 마지막 한 번 정도 조정을 들어올 때 매수 자리를 저는 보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그 자리가 어느 정도 가격대냐면 한 32만원에서 33만원 초반에 여기에서 한 50% 매수를 하고요. 주가가 좀 더 밀린다라고 했을 때 50% 좀 더 사서 총 이제 자기 자산의 한 20%, 그러니까 총 사고자 하는 양은 반반 나눠서 샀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 종목이 요 여기 37만원대가 저항대가 가장 세거든요. 그러면은 박스권을 여기에서 생긴다면, 박스권 매매로 간다면 여기 하단부인 33만원 하단에서 샀다가 37만원에 팔아도 약 10% 박스권 매매를 할 수 있는 패턴이고요. 혹시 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직장생활 자이시거나, 나는 이 부동산처럼 1년이건 2년이건 투자를 하고 싶다고 생각하신다면 메모를 해놓으셨다가 33만원대에서 1차 매수하고 32만원대 2차 매수하고 거기서 반등 올라오다가 다시 34만원에 오히려 위로 올라가는 불타기 때 나머지 30%를 태워가지고 한 1년 이상 투자하신다면 카카오페이 상장을 앞두고 내년에 있기 때문에 그 시점에 맞춰서 주가를 수익 실현하는 계획을 잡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시가총액이 카카오는 31조, 네이버는 46조 정도 됩니다. 그런데 추세로 봤을 때 네이버는 약간 하락 조정을 좀 더 맞아야 될 것 같은 차트상 기술적 분석만 들어가는 겁니다. 네이버가 나쁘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그래서 카카오는 앞으로도 한 5년 정도 너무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재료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시가총액 크고 안정적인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